국내 주식시장에서 이제 그 되게 자주 언급되는 섹터 중에 하나가, 그 자주 언급되는 트라우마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은 파이브지예요. 근데 이거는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은 한번 공부는 해놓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냐 그러면 이 파이브지 관련된 애들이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고 전형적인 차트를 그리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파이브지 쪽이. 케이엠더블유 지금 많이 올랐네라고 하시는데 바닥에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그런 어, 보아뱀 차트라고 부르죠. 어, 요렇게. 와, 그 어린 왕자 보아뱀 아시잖아요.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요 차트인데 실제로 보시면 올라갈 때는 뭐 성장주라는 성장 시나리오를 쓰면서 올라갔어요. 뭐냐 그러면은 이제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넘어가면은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어마어마한 이제 많은 기술 기반이 바뀔 것이고, 그리고는 이쪽에 그 포지 대비 파이브지는 엄청나게 많은 그런 기지국들이 필요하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사람들이 인터넷 쓸 수 있게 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쪽은 투자를 하게 될 것이고, 그럼 통신기업들이 엄청난 투자를 하고 또 이게 또 해외로 수출까지 된다 그러면은 야, 파이브지의 시장은 진짜 무궁무진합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올라가서 이제 현실을 맞이하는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지금 앞으로 신기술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그 미국 대비 테마주의 급등이 자주 발생하고요. 그리고는 테마주의 이런 급등에 의한 그런 뭐 투자자들의 그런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는 막 이게 증권사도 이런 거 막 사야 된다는 얘기까지 해버리니까. <laughs> 미국은 증권사들이 이런 거 올라갈 때 사면 안 된다 그래요. 제가 제일 그 불만족스러운 건 뭐냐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리딩방도 리딩방이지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매수 보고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가가 왜 올라갔느냐에 대한 해석 보고서가 나옵니다. 이게 되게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 시장의 특이죠. 한국 시장의 특성상 한국 시장은 가즈아 정신이 많고 상한가 제도가 있다 보니까 막 상한가 들어가고 주가가 뭐 올라가요. 그러면은 관련돼 가지고 이제 막 보고서가 쏟아져 나옵니다. 뭐 뉴스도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러면서 몇몇 기업들이 이제 시가총액이 커지면서 이제 정식적으로 우리가 coverage라고 표현을 합니다. 증권사에서 커버링 돼가지고 막 보고서를 쏟아져, 쏟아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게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대표적으로 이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유명한 형이었어. 유명한 형이었고 이제 그 형님이 이제 그 어마어마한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흥분 상태를. 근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여기도 증권사분들이라고 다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맨날 그 미국에서 대표적으로 지금 밈주라고 볼 수 있는 데도 있죠. 분명히 좋은 의견을 제시하는 그런 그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좋은 의견 많이 나옵니다. 아이온큐. 양자 관련된 애들이 매출도 올라오죠. 근데 보시면 얘들이 큰 은행에서 목표 주가를 제시한 적이 있냐? 모건 스탠리 한 군데 있네요. 모건 스탠리에서 한번 제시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날 이퀄 웨이트면은 이제 그냥 좋은 것도 아니에요. buy도 아니에요. overweight도 아니야. 이퀄 웨이트면은 그냥 중립입니다. 이런 보고서가 어찌 보면은 증권사가 당연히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보고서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그리고 난데 지금 최근에 뭐 주가가 올라오든 말든 이 최근에 나온 거 보니까 어디야? 이런 데서 이제 buy 보고서 하나 냈네요. 칠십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지면은 그 테이버 개인 회사에서 이렇게 목표 주가 제시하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아이온큐라고 하는 이 십조가 넘어가는 지금 우리, 우리나라 환화로, 환화로 환산해 보면 십오조에 이르는 이 큰 대장주를 보고서 하나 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시가총액만 올라오면 바로 보고서 써요. 바로 보고서 써가지고 아, 그 주가가 왜 올라왔냐면요 이러면서 이제 막. 근데 이게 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소견으로는 증권사의 헤드 분들, 말 그대로 결제권을 들고 있는 분들, 임원이라고 하는 분들이 주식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증권사 직원들이 주식을 개인적으로 하면 안 되니까 정말 고객 돈을 받아서 굴리는 어, 정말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일부고, 대부분은 이제 증권에 대해서 이제 영업업을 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 진짜 회사원으로 이제 은행이나 증권사를 다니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야 보고서 써라가 되면은 보고서가 나오는데 그 보고서가 영양가가 없는 거거든. 그래서 소설가라는 말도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뉴스에서 나오는 내용, 그 다음에는 회사에서 이제 언급하는 내용, 회사에서 언급하는 내용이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회사에서는 당연히 좋은 말 하지. 우리 회사 잘 될 겁니다. 우리 회사 주식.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식으로 뉴스 플러스, 그리고는 막 보고서 플러스, 그리고는 맨날 얘기하는 상한가 막 이런 거. 이거는 상한가는 언제 없앨지 모르겠는데 상한가 하한가는 이런 거를 막 끌어올라가면서 이게 막 그 소위 말하는 주도주라고 올라오는데, 이게 주도주라는 데서 저는 지금 원전이 걱정되는 게 이거거든요. 주도주라고 올라왔어요. 근데 현실은 뭐냐 그러면은 돈을 물론 지금 이 케이엠더블유 외에 무슨 무슨 아 어디더라, 통신주 중에서 지금 반도체로 넘어가가지고 계속 돈 버는 애들이 있거든요. 아 걔네들이 지금 누구더라, 피이알로 볼까? 지금 여전히 돈을 잘 버는 애들이 소, 아 솔리드? 솔리드였나? 얘들도 파이브지로 올라온 애들이었는데 얘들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얘들이 솔리드 같은 경우는 돈을 계속 잘 벌어요. 뭐, 아, 최근에는 실적 안 나왔네. 근데 보시면은 계속 영업이익 한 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던 애들이거든요. 얘들은 또 특히 반도체 쪽으로도 이제 넘어간 상황이고, 그래서 이거는 당시에는 이제 파이브지로 엮여서 이렇게 올라갔, 올라갔었지만 통신 장비를 주력으로 뭐 중계기, 광 전송 장비, 뭐 무선 네트워크 기지국 관련 장비 뭐 이런 거를 만든다 뭐 이러고 있는데, 얘들은 실제로 숫자가 찍힌 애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들도 오천 원 하던 게 막, 막 만 원 넘어가가지고 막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와가지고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그쵸. 그 주가가 어찌 보면은 뭐 상승전 태초말로 돌아가가지고 이제 계속 그냥 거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게 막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급등 나오고 앞으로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막 꿈과 미래를 이렇게 이야기한다. 근데 원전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여러 종목 여러 그런 산업에 대해서 맨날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대부분이 태초말로 돌아와요. 지금 이차전지도 태초말로 돌아온 거 되게 많거든요. 선을 긋자. 어, 선을 그어보시면은 돌아옵니다. 대부분이 태초말로 온다니까. 그리고 보통 트레이딩이라는 관점에서 이제 이렇게 내려온 종목들은 이제 얘는 올라올 수 있냐? 잘 못 올라와요. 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물려있거든. 그러면은 저 물려있음에 대해서 이거를 다 뚫고 올라와야 되는데, 이런 그 차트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내려온 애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때 다들 물려있기 때문에 좀만 올라가도 매도가 나오고 좀만 올라가도 매도가 나와요. 지금 이런 차트 그리고 있는 애들이 누구냐 그러면 이차전지고요. 만약에 여기서 원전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제 가다가 말고 말 그대로 현실을 마주했을 때 이 현실이라고 하면 이 종목 살래요, 엔비디아 살래요, 이 종목 살래요, 나스닥 살래요, 이 종목 살래요, 하이닉스 살래요, 이 종목 살래요, 뭐, 뭐 케이비금융 살래요에 비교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현실이 깨달아지면은 야, 이거 왜 사냐? 가대고 한 명 물리고 두 명 물리고 이제 점점 이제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떨어지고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 차트 깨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그러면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트레이딩 할 만한 그런 이제 포인트까지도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대충 여기서만 선 꺼봐도 이런 거 나오잖아. 요 라인이 중요했던 것 같은데, 그죠? 선 꺼보면 나오는 라인들이 몇 개 있어. 아니, 여기 올라갈 때 요 라인이 중요했던 것 같은데 중간에 한번 쉬었던 라인. 근데 이런 그림까지 무너져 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진짜로 완전 소외받아버리고 완전 거래가 안 들어옵니다. 완전히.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뭐 물을 타도 답이 안 나와, 이런 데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상상하실 때는 이런 상상 많이 합니다. 야, 바닥에서 많이 올랐네. 와, 내가 이걸 잡았더라면. 잡을 수 있을까, 이거를? 이걸 잡을 수 있을까? 그나마 실적이 나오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잡을 수 있어요. turnaround라는 걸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전히 이렇게 적자를 보는 기업이 돼버렸는데 잡을 수 있을까, 저거를? 못 잡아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최근에 오월, 유월 들어가지고 우리나라 기준에서 이제 뭐 순환매 돌다가 바닥에서 파이브지 한번 반짝하는 뭐, 뭐, 뭐 위성통신이 어쩌고 저쩌고 뭐 방산이 어쩌고 저쩌고 이러니까 반짝하는 그거밖에 없단 말이야. 이거는 답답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에서 반짝 돌려. 그래서 얘가 앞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섹터라 그러면은, 올라올 수 있는 힘이 있는 기업이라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바꾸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제가 오늘도 이제 밖에서 이제 만나 뵌 분 중에 한 분이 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차전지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 저희 오프라인 행사 때도 질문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고, 이차전지 어떻게 해요? 근데 저는 이거는 미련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벌어서 자르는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현실이라는 부분이 이제 시장에 대입이 되면은 이때부터는 성장주가 아니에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시나리오를 쓰고 올라갈 때는 얘들이 뭐 호가도 없고 이게 수급도 좋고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언급을 하니까 뭘 보고 가냐 그러면은 십 년 뒤 미래를 보고 올라가거든요. 말 그대로 성장성을 보고 가는 겁니다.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예요. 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밑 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얘들이 떨어지고 난 뒤에는 뭐 봅니까? 십 년 뒤 미래? 당장 일 년 뒤에 숫자 보고 가는 거거든요. 현실을 마주했다라는 거는 실적 보고 가겠다는 소리입니다. 숫자 보고 가겠다고 하는 소리예요. 밑에서 놀겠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어 아니야, 나는 미래를 보고 가. 아, 타이밍이 잘못된 거지. 미래를 보고 투자할 때는 지났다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차전지가 수급이 지금 들어온다라고 하시는데 오늘도 올라가다 내려갔잖아요. 근데 지금 보, 바닥에서 이제 뭐 파이브지도 올라왔어. 파이브지도 한 달 넘게. 지금 뭐 철강 뭐, 뭐 다 올라왔어. 철강, 건설, 화학 다 올라왔어. 밑에서 바닥에서. 근데 걔들이 정말 좋아서 올라오냐 그러면 삼성전자 못 가니까, 하이닉스 못 가니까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못 가는 구간에서 올라온다? 그럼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라갈 땐 다 빠진다는 소리거든요. 지금 조선방산 못 가니까 걔들 애매하니까 이제 돌면서 막 애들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쵸, 그 자기가 사는 주식이 어떤 시기에 와 있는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저거 진짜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해요. 좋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단계는 뭐예요? 시나리오 쓰고, 이 단계는 뭡니까? 트레이딩을 하고, 삼 단계는 아무도 안 보는, 안 보는 그런 시나리오로 갑니다. 정말 미국의 빅테크처럼 계속 매년 성장을 보여준다, 매년 오 년 뒤, 십 년 뒤 미래를 장밋빛으로 그려준다라고 하면은 걔들은 계속 우리가 꿈에 젖어서 매매를 하셔도 돼, 트레이딩 하셔도 되고 모으셔도 돼, 꿈에 젖어서. 나스닥은 그냥 무조건 사시면 돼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대한민국에는 그런 기업, 그런 섹터, 그런 종목이 정말 너무너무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좀 대한민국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차트가 이 차트거든요. 올라오고 난 뒤에 내려가기 시작하는 요 차트, 요 자리에 있는 애들, 그리고 내려간 애들, 얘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개인 투자자 건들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국내 주식, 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은 뭐 십 년 차트 열면은 횡보 아니면 우상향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렇게 뭐 미국 주식들은 뭐 십 년 차트까지 볼 필요는 별로 없긴 한데, 대한민국 종목들은 무조건 이거 한번 눌러보셔야 돼요. 십 년 차트 이거. 이거 확대해서 보여주자. 무조건 이거 눌러보셔야 돼요. 저 오늘도 밖에서 얘기하다가 답답해가지고 씨. 이거 무조건 보셔야 돼요. 십 년 차트 이거 무조건 무조건 눌러봐야 돼요. 이거. 이걸 눌러보셔가지고 십 년 동안 어떤 궤적을 그려왔는가, 잔소리처럼 얘기하는 종목 있잖아요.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간 종목들도 있고, 가끔씩 어떤 애들도 있어. 영차, 영차, 영차 이런 애들도 있어요. 이게 뭔 소리야? 테마야. 작전주야 이거. 이런 애들 잘못 물리면은 그냥 상패로 갈 수 있는 애들이라고 저런 거는. 그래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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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어, 십 년의 움직임을 최소한 한 번은 확인을 하셔야 된다. 장기 움직임을 최소한 한 번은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는 올라갈 때 무슨 뉴스가 있었는지, 내려올 때 무슨 뉴스가 있는지는 한 번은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 앞서서도 이제 파이브지 관련돼서 말씀도 해주셨는데, 당시 올라갈 때에도 무슨 얘기들이 많이 나왔냐 그러면은 이게 뭐 현실이라는 부분에서 실적도 있고 숫자도 있지만 현실성이라는 것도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실성, 실현 가능성. 인생은 실전입니다. 분명히 시나리오상으로는 파이브지보다, 아니, 포지보다 파이브지가 기지국이 뭐 열 배가 많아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현실적으로 정말 내가 기업의 씨이오 입장에서 혹은 내가 투자를 집행하는 입장에서 그리고는 소비자 입장에서 분석을 하셔야 돼. 정말 파이브지 시장이 드라마틱하게 정말 벽도 통과 못하는 저 파이브지 통신 기술이, 집에서 우리 와이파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가 됐든 로봇이 됐든 이건 결국 현실적인 포인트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에이아이는 우리 눈에 지금 보이죠. 지피티라는 거, 제미나이라는 거, 클라우드라고 하는 숫자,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 그리고 로봇이라고 하는 것도 옵티머스 계속 영상 나오고 막 중국에서 로봇 계속 나오고 막, 막 얘도 로봇 난다 쟤도 로봇 난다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 근데 이 현실성이라는 부분에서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포지보다 열 배 많은 파이브지 투자를 한다. 그러면 통신 비용 올라갈 거 아니야. 파이브지 가입 안 하겠지. 실제로 파이브지는 중간중간에 사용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너무 많지. 집에서 파이브지 와이파이를 쓰더라도 너무너무 불편하지. 집에서 그 와이파이 그 설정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보시면은 파이브지 설정하잖아요. 전 실제로 집에 와이파이가 제 방에 있고 안방에 있고 거실에 있어요. 와이파이 잡힌 채로 화장실 가잖아? 인터넷이 안 돼. 화장실 문을 꽝 닫으면은 인터넷이 안 돼. 느껴보신 적 있지 않나요? 그렇다고 화장실에 와이파이를 설치할 순 없잖아. 왜 그런 일이, 왜 그런 움직임이 발생하는데? 파이브지의 특성상 벽을 못 뚫죠. 뭐 기술적인 한계긴 한데 속도가 빠른 건 알겠는데 기술적인 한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하락하기 시작할 때 이럴 때 이제 얘기가 나왔죠. 아, 파이브지가 일상생활에서는 쓰기 불편하지만 어디 스마트 팩토리에서 쓰면 됩니다. 이 얘기 나오면서 계속 떨어졌죠. 공장은 다 뚫려 있으니까 저 위에 이제 파이브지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제 쏘면 됩니다. 뭔 개소리야. 그거 무선으로 왜 그래? 유선으로 다 꽂아버리면 되는데 왜 스마트 팩토리를 굳이 무선으로 구축해야 됩니까? 유선으로 꼽아버리면 되지. 아, 무선으로 로봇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포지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뭐 한다고 미쳤다고 파이브지를 해. 그래서 이게 그 참 어찌 보면은 그 현실성 자체가 이제 되게 저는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건물마다 달아야 된다. 미쳤다고 건물마다 달아요? 미쳤다고 층마다 달아요? 그럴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서 결국에는 이제 투자가 처음에 올라갈 때는 다 좋은 얘기만 얘기해요. 다 이제 호재만 얘기합니다. 저 때 제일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거잖아요. 메타버스. 메타버스 차트 봐봐라. 다 똑같다. 올라갔다 개박살이잖아. 이차전지 봐봐라. 다 똑같다. 올라갔다 내려오잖아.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이게 결국에는 이제 주식에서 제일 핵심 메인은 뭐냐 그러면은 뭔가 성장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을 때 이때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게 맞아요. 가장 폭발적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한 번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어. 근데 이게 아 불가능한 미래구나라고 이렇게 어찌 보면은 불가능한 숫자였구나라는 게 밝혀진 그런 섹터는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올라가더라도 내가 여기서 물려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을 낮춰가지고 저기서 내가 돈을 빵 안 됩니다. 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성공했다라는 분을 본 적이 없어요. 이차전지 지금 물려있는 분들 대부분 이차전지 이제 들고 있는 분들은 어, 그 주주분들 죄송합니다. 이차전지 차트는 굳이 안 열게요. 비슷하니까. 여기서 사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사서 물려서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서 지금은 물 안 타고 그냥 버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시드가 커져서. 여기에 내가 지금 일억이 들어있는데 내가 한 달에 더 넣을 수 있는 돈이 백만 원이야. 십 년 물 타야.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물 타야 나중에 뭐 익절을 하니 많이 얘기가 나올 만큼 지금 어찌 보면 평단이 높고 손실, 손실이 크, 큰 상황에서 시드도 커버려가지고 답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일 텐데 일반 개인 투자자가 일반적인 삶을, 삶을 살고 있는 일반인이 대응이 안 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많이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점. 그리고는 특히 파이브지 관련된 음모론 아닌 음모론인데 파이브지, 그러니까 포지까지는 특허가 미국이나 아니면은 뭐 저 뭐 유럽 쪽으로 아니면은 한국 쪽으로 이런 데 특허가 되게 많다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죠. 이 장비들은. 파이브지는 세계 일 등이 화웨이예요. 음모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파이브지를 안 쓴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음모론이긴 한데 중국 기술이니까. 우리나라도 그 엘지 유플러스가 파이브지 장비 뭐 화웨이 거를 두려워하니 어쩌니 해가지고 뭐 유플러스 별로니 어쩌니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현실성도 그렇고 여러 것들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정말 뭐 현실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요 단계, 아까 삼 단계라고 표현드렸던 요 단계에 온 주식들, 요 단계까지 넘어간 그런 뭐 투자 재료 같은 경우에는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구분하셔도 큰 돈 안 잃어요. 일 단계냐 시나리오를 쓰는, 시장에서 그걸 한참 시나리오를 태우고 있는 이 단계냐, 시나리오는 아니고 그냥 그냥 현실을 바라보고 숫자 보고 투자하는 삼 단계냐, 요걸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주가가 이렇게 간다잖아. 영차, 영차? 이게 일반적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 이게 요렇게 가버리니까 문제거든요. 우리나라는, 코리아는 그 K 주식은 이런 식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좀 불안불안한 것도 있더라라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성 있게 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는 투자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구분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다, 어, 라는 거 좀 체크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